bts 행보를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등장할 때부터 유튜브 활동을 했다. 정말 팬들과 교감하고 소통하는 모습들을 아예 처음부터 찾아볼 수가 있었던 거다. 국내 일 등. 그 가운데 있는 핵심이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 슈카님의 채널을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어 해가지고 잘 보고 있다가 박진영님이 나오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날은 정말 눈을 동그랗게 뜨고 되게 집중해서 영상을 봤어요. 그리고 제일 좋았다고 느끼는 부분 한 일 분 이십 초 정도를 클리핑을 해가지고 인스타에도 공유를 했거든요. 케이팝 스타들이 전 세계 일 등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고 관계력에 있는 거다. 환대 비즈니스인 거다 라고 얘기를 한 부분이 되게 인상적이더라고요.
케이팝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 시작하고 케이팝을 즐기는 법을 이제 알기 시작한 거예요. 미국 팬들이.
음.
케이팝 소비 방법이 있거든요.
네.
케이팝 소비 방법은 이제 음방을 보고 그 다음에 실시간 방송하고 예, 오, 그 완전히 다른 소비 방법이에요.
예. relation 맺고 접촉하고 약간 그런 느낌.
이거는 미국의 음악 소비자들이 음악 소비하는 방법은 뮤직비디오 보고 음악 듣고 콘서트 가고 이런 게 이제 주 소비 행태죠.
음. 음.
케이팝은 팬들이랑 같이 살아가요. 같이 살아가는 그 케이팝 소비 행태를 익히고 나서 보니까 이런 sweet한 가수들이 없는 거예요. <laughs>
보통 그렇잖아요. 가수가 세계 일 등을 하면 노래가 좋았던 거 아니겠어? 춤이 멋있었던 거 아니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물론 노래도 좋고 춤도 잘 췄겠지만 그런 것들을 앞세우지 않고 박진영님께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관계력이었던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를 보면서 귀 기울여 들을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관계력. 도대체 그게 뭐냐? 그리고 어떤 걸 신경 쓰면 세계 일 등까지는 아니더라도 동네 일 등, 국내 일 등 이런 것들을 좀 노려볼 수 있는 거냐? 그 가운데 있는 핵심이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라는 거를 여러분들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서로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잘 들어주고 경청해주고 대화하고 이런 거 아니겠냐라고 오프라인 속에서의 관계에 대해서는 그래도 상식적인 관계를 어떻게 하는 건지는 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온라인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 좀 어려워하는 거죠. 뭘 해야 된다는 거야? 항상 저의 디엠함에 보면은 그런 디엠이 많이 와 있어요. 안녕하세요. 뭐 보고 왔습니다. 저에게도 와주세요. 이런 식의 요청들 되게 많이 와 있고 댓글도 그런 거 참 많이 달려요. 무슨 수업 듣고 왔습니다. 저한테도 와주실 거죠? 이런 게 참 많이 들려요. 블로그도 인스타도 그냥 어디든 그런 현상이 좀 있는 거예요. 저는 우선 무엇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냐면 관계력이라고 하는 게 그런 피상적인 행동이 아니다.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생각하는 관계력 있잖아요. 공감하는 거다. 이 사람이 앞에서 무슨 얘기했지? 한번 생각하고 말하는 거다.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온라인에서 관계력이라고 하는 것도 내가 뭔가를 올렸으면 댓글로 인사하고 너도 나한테 와 품앗이하고 give and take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계정에 가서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안색을 살피는 거죠. 좋은 일 있었나? 안 좋은 일 있었나? 기억했다가 다시 관련된 얘기하고 요렇게 하는 거가 사실 관계력의 저는 기본 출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bts 이야기, 뭐 박진영 씨 이야기, 트와이스 이야기 이런 걸로 다시 넘어가 보면 근데 케이팝 스타들이 그렇게 팬들 한 명 한 명의 안색을 살피진 않을 거잖아요. 한 명 한 명이 감기 걸렸는지 나았는지 이런 얘기를 하진 않을 거잖아요. 그럼 그분들이 관계력이라고 하는 거는 뭘 의미하는 걸까요? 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전 세계 일 등을 하고 있는 bts 행보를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최초에 존재했을 때부터 막 뭔가가 완성되어야지만 여러분들께 모습을 공개할 거예요. 이런 식이 아니라 처음에 등장할 때부터 유튜브 활동을 했다. 일상도 공유가 되고 있었고 아이돌 시절에 연습하는 모습도 있었고 정말 팬들과 교감하고 소통하는 모습들을 아예 처음부터 찾아볼 수가 있었던 거다. 다 준비가 되면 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우리도 잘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오히려 굉장히 사람들의 호감을 사는 거예요. 아, 이렇게 준비가 되는 과정이 있었구나. 근데 그 과정에서 우리랑 대화하는구나. 대화하다가 뭔가 영감을 받으면 그게 곡으로 태어나기도 하는구나. 우리랑 얘기했던 거가 다음번에 토크쇼에서 화제가 돼서 올라오는구나. 소통을 할 때에도 그게 화두가 되는구나. 이런 것들에서 우리가 내적 친밀감을 키워가는 건 거죠. 여기에서 영감을 좀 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온라인에서 특히 관계력을 만들어 가실 때 댓글로 국한시켜가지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그래서 뭘 올려야 되지? 라는 걸 생각하는 것 자체를 여러분의 사람들과의 관계력 속에서 발견하려고 하는 노력을 해보시는 거예요. 저도 계속 노력을 하는 바가 뭐냐면 내가 어제까지 뭐라고 말씀드렸었지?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래서 저한테 뭐라고 화답하셨었지? 그래서 나는 오늘 뭐를 준비했지? 이 맥락을 계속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하면서 새로운 운을 띌 때 이게 다 관계에 대한 암시들이 들어가 있는 건 거죠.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그렇게 맥락을 연결해주면 우리는 그때 우리가 따로가 아니고 함께구나 라고 하는 걸 다시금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컨텐츠 밑에 달려있는 댓글로 연결되는 게 아니라 컨텐츠 그 자체가 관계 맺음이다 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한다면 여러분의 컨텐츠에서 환대하는 제스처, 환대하는 감정, 환대하는 그 느낌 다 보고 있는 분들이 느낄 수가 있다는 건 거죠. 제가 최근에 재미있게 보고 있는 유튜브 영상 중에 하나가 무빙워터님의 영상이고 다녀오기도 했어요, 지난주에. 근데 무빙워터님께서 정말 거의 일 년 가까이 아침 여섯 시가 되면 무조건 카메라를 켜요. 약속한 시간이니까 카메라를 켜는데 되게 인상적인 장면은 뭐냐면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다 외워요. 아침에 누군가가 말을 툭 걸어요. 저 오늘 면접 가요. 너무 떨려요. 잘할 수 있을까요? 응원 좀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날 응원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다음날 그 사람이 다시 등장을 하면은 어제 면접은 잘 하셨어요? 이렇게 묻는 거죠. 감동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개인적으로 연결된 느낌들을 이백 몇십 일 동안 얼마나 많은 분들이 경험했겠어요. 그러니까 동수님의 채널에 가면은 찐 팬심들이 막 느껴진단 말이에요. 댓글창에서도 그렇고 커뮤니티에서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 참 많이 하세요. 라이브 켰는데 몇 명 안 오면 어떡하죠? 스무 명밖에 없으면 어떡하죠? 열 명밖에 없으면 어떡하죠? 너무 창피한데? 그래서 못 켜겠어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지만 저는 오히려 그때가 여러분들이 환대하고 한 명씩 인사하고 반갑게 맞이하고 이름을 외우기에 굉장히 좋은 시기라고 생각해요. 내가 진짜 관계 맺음하고 사람들을 맞이하고 환영하고 개인적인 친밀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한번 사고를 전환해 보시는 것도 영향력을 찐으로 키워나가는 데에는 굉장히 좋은 생각일 수 있다는 거를 기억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 주제를 준비하면서 좀 반성했어요. 제가 인스타에서는 엄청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오늘 밤에도 라이브를 켤 예정이고 자주 주기적으로 라이브를 켜고 댓글에 답글도 막 달고 여러분들 계정으로 놀러도 가고 막 인사도 하고 그러고 사는데 유튜브는 못 그랬었어요. 커뮤니티라는 탭에서도 여러분들께 인사를 몇 번 못 드렸던 것 같고 댓글로도 항상 좋아요 하트만 눌렀던 것 같고 되게 감사한 마음으로 읽고만 있었던 제 모습이 이렇게 떠오르면서 좀 많이 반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을 의식하고 인식하고 영상 하나하나를 준비할 때 여러분 어떤 내용이 궁금하실까를 생각하면서 올리는 그 느낌은 잃은 적이 없지만 개인적인 친밀한 소통을 너무 못했던 것 같다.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도 더 인사드리고 라이브도 여러분들과 함께 켜서 인사를 나누고, 그리고 제가 약속한 게 있었어요. 굉장히 채널이 작을 때, 댓글이 막 열 개 미만일 때 항상 와서 댓글창을 따뜻하게 데워주신 분들, 이분들과 함께 모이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정말 연초에 약속을 지킬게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오프라인에서 모이고 서로 대화하고 친해지는 시간 분명히 만들 거니까 기대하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여러분 우리 인사 한번 나눠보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여도 좋으니까 인사 한번 나누어 주시면 저도 오늘 영상만큼은 여러분들께 안녕하세요로 화답하는 그러한 댓글창을 만들어가는 거를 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물론 영상 가운데 댓글을 다는 게 소통은 아니에요 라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그냥 오늘은 그런 소통의 일환으로서 댓글창도 서로 간에 기별을 물을 수 있는 공간인 건 확실하니까 오늘 그렇게 서로 간에 인사를 나누는 시간 가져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저도 여러분들께 더욱 영상으로, 커뮤니티 탭으로, 또 여러 가지 기능들로, 라이브로 더 소통 드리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가는 이천이십사 년을 또 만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알림 신청해주시고요. 좋아요와 댓글로 인사 나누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